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네어 rimshot 이 사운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어, rimshot이라고 하면 어, 크게 뭐 두 가지가 있죠. 뭐 스네어 테를 치는 크로스, 크로스에서 rimshot이 있고, 스네어에서 좀 그 요 테, 요 림을 걸어서 같이 치는 요 rimshot이 있어요. 근데 이 연주 방법에 궁금해하신 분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는데, 어, 쉽게 이해하시면 좀 내가 좀 댐핑감 있게 치겠, 치겠다, 아니면 좀 홀이 크거나 아니면 콘서트장이나 아니면 어떤 이런 좀 진짜 그 림을 걸어서 좀 파워풀한 이런 음악 장르나 이런, 아니면 좀 어택감 있게 좀 나오는 그런 좀 강한 음악들 있잖아요. 그런 음악이나 아니면 좀 그루브하게 좀 펑키나 이런 거 할 때 좀 리듬감을 좀 살리기 위해서 스네어 요 backbeat를 조금 더 음, 좀 확실하게 좀 표현하고 싶어서 rimshot을 많이 쓰기도 하는데요. 어, 모든 음악에 다 쓰는 건 아니에요. 오히려 이 rimshot을 하면서 어, 좀 사운드가 굉장히 좀 안 좋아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것을 좀 선택하셔서 쓰는데, rimshot을 연습하실 때, 어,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보시면, 어, 림, 보, 보여드릴게요. 먼저 사운드를. 이 사운드는 rimshot을 안 한 사운드죠. rimshot을 하면 네, 네, 이런 사운드예요. 그러니까 이거는 rimshot은 각도의 차이예요. 각도가 내가 이제 만약에 요걸 들고 하게 되면 여기랑 요 테에 스네어의 테랑 안 맞겠죠. 그러면 당연히 걸고 싶어도 이 rimshot을 걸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각도가 여기랑 여기랑 맞, 맞을 수 있게. 네. 그렇게 해서 연습을 하시는데, 스네어를 칠 때 one, and two, one. 각도의 차이이기 때문에 요 각도를 좀 인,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시고 내가 이 높이를 조절을 하는 거죠. 네, 그렇게 해서 내가 스네어가 너무 낮거나 아니면 너무 위에 올라오게 되면 이 각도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내가 평소에 연습할 때 그 각도를 유지하는 거, 네, 그것을 알고 세팅을 하고, 그리고 연습, 그거를 연습할 때도 어, 스, 림인지 아니면 그냥 스네어 어, 연주인지 이것을 좀 분간하면서 마, 쳐보는 거예요. 이 각도에 맞게. 만약에 각도가 좀 틀어지거나 하면 안 맞겠죠. 근데 하나의 음악에서 이 rimshot, rimshot을 걸 때 어쩔 때는 맞고 어쩔 때는 안 맞고 그러면 톤이 완전히 달라져요. 그래서 좀 어려운 테크닉이기도 한데, 할 거면 내가 그 의도적으로 rimshot을 안 할 거면 그냥 처음부터 다 안 하고 좀 파워풀하게 치고, rimshot을 하실 거면 어, 정확하게 알고 rimshot을 걸고. 네. 그리고 이 rimshot 사운드가 하게 되면 좀 톤은 올라가요. 그렇기 때문에 더 멀리 나가겠죠. 소리가 좀 파워풀하게. 그래서 많이 울리는 공간이나 조용하게 쳐야 되는 공간에서는 rimshot을 거의 걸지 않아요. 그래서 이거를 좀 알고 계시고, 그리고 또 하나가 어, 이 밴드 편성에 따라서 밴드가 뭐 풀 밴드거나 아니면 좀 강한 뭐 일렉 사운드나 이런 거 나오는 거는 rimshot을 많이 걸지만, 그러지 않은 좀 소프트한 이런 거에서는 어, 많이 걸지 않는다. 네, 그걸 조금 인지해 주시고, 그리고 좀 톤을 up, 조금 더 뭔가 좀 하이 톤을 만들기 위해선 네, 요 스틱을 좀 뒤로 빼서 요 앞쪽에 스틱을 걸어서 rimshot을 하기도 해요. 들어보세요. 굉장히 뭔가 좀 하이된 톤이 나오죠, 좀. 네, 요런 사운드가 있기 때문에 요것을 좀 생각하셔서 연습하실 때도 각도 조절, rimshot인지 rimshot이 아닌지 요 사운드, 네, 완전히 달라져요, 연주가요. 같은 리듬을 한번 보여드리면 rimshot을 안 한 거, 네, rimshot을 한 거, 네, rimshot을 좀 짧게 한 거, 스틱을, 네, 템포를 up하면 rimshot 안 한 거, rimshot을 한 거, 네, rimshot을 짧게, 네, 사운드가 완전 다르죠. 그래서 이것을 내가 연습할 때 이거는 뭐 어떤 하나의 좀 팁을 드리자면 각도, 네, 각도. 내가 그래서 스틱이 뭐 이렇게 올라와 있는지 뭐 이렇게 가 있는지 절대 안 맞겠죠, 그럼. 그래서 내가 림 요, 여기 맞는 부분과 여기 스틱의 그 위치, 네, 그리고 짧게 건, 걸 건지 아니면 길게 걸 건지.
네, 그런 거를 좀 알고 연습하시면 좋고요. 스네어를 연습할 때 요 rimshot도 한번 연습해 두시면 나중에 어, 좀 선택적으로 네, 사운드를 만들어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연습하시면 좋고요. 음, 연주마다 이 드럼 톤과 드럼 사운드와 내가 이 터치감이 이게 전부 다, 다 다르기 때문에 연습을 해 놓으시면 어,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이런 좀 그 장점이 있죠. 그렇기 때문에 rimshot도 참고해서 어, 드럼에서 어, 내가 요 좀 rimshot을 통해 가지고 오늘 조금 더 좀 단단한 이런 사운드를 만들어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연습도 좀 해보시고요. 네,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에 달아주세요. 제가 그 가능하면 좀 도움이 드릴 수 있으면 제가 다 댓글을 좀 달아드리고요. 어, 필요한 영상에 또 그것을 좀 영상에서 좀 설명드릴 수 있으니까요. 어, 그 어떤 댓글이나 다 좋으니까요. 달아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만드는데 굉장히 큰 좀 힘이 되고, 네, 좀 도움이 되기 때문에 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